안녕하세요, 높은산입니다. 8월 22일 2차로 또 10분 한 준비해 보았습니다. 1차에는 금옥산 한 개 안 팔리고 9개가 판매되었습니다. 또 2차에도 금옥산도 올라가고 또 물건이 다양하게 10품종 올라갑니다. 한 분 한 분 또 성실히 높은 산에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잘 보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택배는 다음 주 화요일 날 배송 가능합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1번은 아가씨입니다. 아가씨가 정말 때깔 좋고 무늬가 아주 예쁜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두 촉인데 아가씨 점 하나 없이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이게 지금 뿌리가 조금 타나 있어서 그렇지 아주 건강합니다. 요 또 신화에 또 모촉에 지금 또 새 뿌리가 지금 하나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올게 원래 신화가 나오질 않았습니다. 이 난초는 작년에 좀 가을 신화가 다 크고 지금 아직까지 올해 신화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원래 이래 올해 신화 나오고 함께 굶으면은 내년에 더 우람한 그런 신화가 나옵니다. 지금 눈도 요 생각점이 이렇게 눈도 있고 또 2번 쪽에 여기도 눈이 요래 또 다 있습니다. 아주 잘생긴 아가씨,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뿌리 상태도 뭐 탄 있어도 다 단단하고 좋습니다. 또 전촉에 생각 좀 살아가지고 뿌리가 잘 내려가고 있으니까 배양에는 아무 이상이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아가씨 두 촉, 아가씨가 정말 잘생겼어요. 14에 095, 가격은 130만원입니다. 130만원에 또 예쁜 아가씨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만 기대해 보겠습니다.
2번,
감사합니다. 2번은 운무령입니다. 운무령, 또 요 신화 포함해가 세 촉입니다. 전진에는 요 무늬가 좋습니다. 무늬가 이렇게 전진에는 무늬가 다 들어있는데 신화에는 아직까지 무늬 발색이 되질 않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약간 연두색으로 이렇게 보이는 게 나중에 발색이 다 되리라 생각됩니다. 또 신화가 양방으로 두 개가 붙어가 있기 때문에 또 촉수 늘리고 배양하는 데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자, 운무령 시종자기는 딱 그만입니다. 또 사계도 인기가 있지만은 운무령도 여전히 인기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운무령 신화 포함해 가지고 세촉 13에 08, 가격은 65만원입니다. 65만원에 또 운무령 시종자 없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아주 또 이렇게 핫한 운무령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시종자 한번 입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3번,
감사합니다. 3번은 금옥산입니다. 금옥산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이 밑등도 병증 하나 없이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뒤쪽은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신화도 이렇게 건실하게 이렇게 산반무늬 잘 들어가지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금옥산은 꽃이 아주 핫하게 이쁜 그런 명품 산반화이죠. 금옥산에 대해서 원캐 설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자드실이 높은 산에서 설명 안 해도 이제 금옥산 잘 아시리라 생각됩니다. 자, 금옥산은 아직까지 가격이 짱짱합니다. 뒤축은 거의 상작입니다. 자, 금옥산 두 촉 16에 1.0 가격은 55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은 4개입니다. 4개, 요 뒷대는 조금 노촉입니다. 좀 노촉인데 뒤에는 약간 아야 얼룩 반점이 좀 있습니다. 얼룩 반점 있고 신화는 깨끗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신화는 색깔도 지금 들어오려고 이렇게 폼 잡고 있습니다. 또 신화에 또 뿌리도 이렇게 또 잘 내렸습니다. 신화의 뿌리도 요 생각좀 살아가지고 잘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또 시중자 하는 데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생약점이 이렇게 군데군데 다 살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농사 짓기는 참 좋습니다. 자, 사계 요 무늬가 지금 소출이 잘 되고 있지요. 지금 요 시종자입니다. 사이즈는 11에 09, 요 뒤촉입니다. 뒤촉에 11에 09 사이즈입니다. 요 신화는 아직도 요 작게 합니다. 요거 보면 가격은 48만원입니다. 또 48만원에 또 싸게 없으신 분들은 요 시중자 입양하셔가지고 또 잼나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5번.
5번은 요 입변 삼만복륜입니다. 입변 삼만복륜 약간 황색을 가미하고 있습니다. 요 좀 특이한 그런 복륜입니다. 육질이 굉장히 까당까당, 육질도 까당까당하고 좋고 변도 아주 좋습니다. 탱탱탱탱 거리는 게 요 산반성이 아주 이렇게 강합니다. 요 신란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신란 줄 알았는데 신라는 아니고 입변 산반복륜입니다. 아주 메리트 있는 그런 복륜입니다. 요 뿌리가 조금 아쉽게도 요 긴 뿌리, 요 뿌리 요 3개, 뒤에 또 짧은 뿌리 요 뒤에 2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 진짜 요런 거는 예쁘게 잘 키워 놓으면은 참 예쁜 그런 산반복륜입니다. 요런 거는 가격이 제법 짱짱해요. 요거는 산반복륜이라도 난초가 원캐 이뻐 가지고 가격이 짱짱합니다. 요거 입변 산반복륜 7에 폭이 1.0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38만원입니다. 요런 복륜들은 아주 메리트 있는 복륜입니다. 감사합니다. 6번은 아주 귀엽고 앙증맞은 신라입니다. 신라가 정말 앙증맞고 이뻐요. 쬐깐합니다. 쬐깐한 완전 애기씨 신라, 완전 미니, 초미니 사이즈입니다.
아쉽게도 뿌리가 요 두 가닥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 뭐 짧은 뿌리가 이렇게 나오다가 말았는데, 요거는 막 뿌리 현재 요 두 촉에 요 뿌리 두 가닥입니다. 생긴 거는 기가 막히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예쁘게 생겼는데 <laughs> 사이즈도 좀 너무 적고 뿌리도 조금 안타깝게 두 가닥이고, 그러니까 재미삼아 혹시 키워 보실 분 있나 싶어 가지고 한번 등재해 봅니다. 정말 작습니다. 한 2.7cm 정도 됩니다. 가격은 14만원에 등재해 보겠습니다. 또 재미삼아 아주 귀염둥이 신라 한번 키워 보신 분들은, 보시고 싶은 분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번은 요 황산반입니다. 황산반인데 요 속장까지 이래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뒷대도 요 무늬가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이 산반은 합천 무명대회에 최우수상을 수상한 그런 산반입니다. 이게 세력을 받으면은 엄청 화려한 황산반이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예전에 합천 무명대회 때 최우수상 받을 적에 엄청 화려하게 멋지게 잘 나온 그런 백산반이 아니고 황산반입니다. 상작들은 지금 또 가격들이 제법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또 시종자 이렇게 하나 들고 나와 봤습니다. 합천 무명대회 최우수상 받은 산반, 황산반. 촉수는 신화 포함해 가지고 두 촉으로 잡아봤습니다. 사이즈는 맨 뒤촉은 22에 08, 신화 사이즈는 한 9cm, 신화 사이즈는 한 9cm 정도 됩니다. 가격은 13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13만원에 또 예쁜 황산반 입양하셔가지고 또 즐거운 애란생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8번. 8번은 완전 잎변인데 완전 뻗질입니다. 잎이 정말 탱탱하게 끝내줍니다. 완전 잎이. 이거는 뭐 잎변으로 전시에 내도 한 두 촉 더 받아가 전시에 써도 됩니다. 이건 산채꾼이 산채를 해가지고 쭉 키워둔 겁니다. 아직까지 꽃도 한번 못 봤는데, 아우구야, 여기 지금 꽃이 한 개 달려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이 꽃을 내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이 첫 꽃이 지금 이렇게 달려가 있습니다. 요 산채부터 해가지고 쭉 키우다가 요래 며칠 전에 또 요 시장 들고 요 판매하러 나왔길래 한번 구매해 가지고 또 한번 등재해 봅니다. 여기 꽃대가 하나 달려있죠. 제가 요 털기 전까지 요 꽃대를 확인 못했습니다. 촬영하면서 지금 꽃을 보네요. 완전 뻗질이 완전히 막 빠따 뻣뻣하게 좋습니다. 급할 적에 막 잘라가 이수숙 해도 될 만큼 아주 좋습니다. 넘어지면 또 꽃질래요. 조심하세요. 이거 완전히. 자, 뿌리 막 한가득 이빠입니다. 자, 잎변 촉수는 막 이거 4촉입니다. 뒤에 벌브 이런 건 치질 않았고 촉수 4촉.
24의 영구입니다. 가격 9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9만원에 입양하셔가지고 요 꽃이 또 무슨 꽃이 필지는 모르겠습니다. 잘 관리해 가지고 예쁜 꽃 한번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
9번.
감사합니다. 9번은 자와 자봉입니다. 자봉이 분이 한가득입니다. 이거 털지 않고 이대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꽃이 지금 달지 않았는데 지금 아직까지 뭐 올해는 윤달이 낑겨 가지고 늦게라도 지금 꽃이 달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윤달이 낑겼기 때문에 꽃은 조금 늦게 달 수도 있습니다. 꽃 달면은 또 전시에 써도 됩니다. 자봉은 화형과 그 색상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또 요 색설에 또 꽃이 아주 단정하고 예쁩니다. 자봉 촉수가 7촉입니다. 뭐 7촉이면은 한 분입니다. 한 분 가득입니다. 사이즈가 29에 폭이 1.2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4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14만원에 이 꽃 달리면 더 비싸겠지, 그죠? 꽃이 없기 때문에 지금 요 가격을 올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10번은 송옥입니다. 송옥은 요 열촉입니다. 열촉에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꽃이 3경이 달려 있습니다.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꽃은 3경인데 꽃이 더 달지 않겠나 그렇게 나름대로 생각해 봅니다. 열촉이라는 것은 신화 포함해가 열촉입니다. 올 신화만 해도 지금 한 3촉 4촉 정도 되네요. 내년 되면은 완전히 막 큰 사발이 한 거 이빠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뿌리 뭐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분체 배송 그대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송옥은 원래 한국 춘란인데 일본으로 넘어가 가지고 일본에서 일휴라고 명명이 되었고 다시 우리나라 돌아가지고 송옥으로 재명명 등록된 그런 품종입니다. 도화소심 중에서는 아주 앙증맞고 예쁜 그런 꽃입니다. 자, 송옥 열촉 28에 1.0 가격 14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늘 높은 산을
감사합니다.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 성원에 이번 1차에 9개가 판매되었습니다. 또 2차로 또 10개를 한번 올려보니까 눈에 쏙 들어오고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으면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잘 보시고 난초는 늘 신중하게 구매하셔야 됩니다. 구매하셨다가 취소해 버리면은 또 앞에 또 사고 싶은 사람들이 못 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가끔 가다가 주문을 했다가 또 취소하는 분이 계십니다. 또 제발 좀 안 그래 주시면은 좋겠고, 저한테는 영업에 방해가 되어 오니 우리 구독자님 늘 이야기하듯이 난초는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분 한 분 잘 보시고 문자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